예수님 말씀하셨네. 재림이 가까울 때 일들 무서워하지 말아요. 날 향한 사랑의 소식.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볼 때 예수님을 만날 준비하며 기쁘게 기다려요. 예수님 말씀하셨네. 재림이 가까울 때 일들 무서워하지 말아요. 날 향한 사랑의 소식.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볼 때 예수님을 만날 준비하며 기쁘게 기다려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오늘 좋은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잘 기억나게 해주세요. 예배 마칠 때까지 항상 함께 해주시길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하늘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들은 벌레를 좋아하나요? 사모님은 정말 벌레가 싫어요. 싫다 못해 너무 무서워요. 탄자니아에 살 때 목사님 혼자 한국에 다녀올 일이 있었어요. 어느 날 한국으로 떠나기 하루 전에 은하와 은총이에게 이런 말을 해주더라고요. 얘들아, 엄마 잘 돌봐드려. 벌레가 나오면 다 잡아주고. 탄자니아 저희 집에는 동물 벌레들이 정말 많았어요. 요리조리 도망다니는 도마뱀은 기본이고요. 불가사리처럼 납작하게 생긴 거미도 있었어요. 또 한 번은 점심시간에 식구들이랑 밥을 먹고 있는데 창문가에서 누가 우리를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원숭이 한 마리가 저희들을 아주 많이 쳐다보고 있었어요. 게다가 어떤 날에는 찬장문을 이렇게 열었는데 다람쥐가 감자칩을 뜯어먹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갑작스럽게 마주하는 동물이나 벌레를 마주할 때마다 너무너무 깜짝 놀라서 온 집안이 떠나가라 소리를 질러요. 그런 줄 익히 아는 목사님이 오히려 어린 딸들에게 우스운 부탁을 하신 거예요. 엄마를 잘 돌봐주라고요. 어느 날이었어요. 은하은총이랑 함께 교회 다녀와서 집 앞에 차를 주차하고는 들어가려고 하는데 바닥을 보니까 뭔가 죽어 있는 거예요. 뭐지? 하고 보니까 글쎄 가시가 촘촘히 박힌 고슴도치 한 마리가 죽어 있었어요. 아기 고슴도치였는데 얼굴과 배가 코코넛 속살처럼 아주 하얗게 보이고 그 위로 선명한 빨간색의 피가 줄줄줄 흐르고 있었어요. 그 순간 다시 차로 돌아와서 얼굴을 두 손으로 감싸 안고 아! 하고 비명을 질렀어요. 순간 제 머릿속에는 아, 이럴 때 남편이 있어야 하는데 하는 생각이 스쳤어요. 엄마, 왜 그러세요? 아직 차에 앉아있던 은하와 은총이는 얼른 내려서 무슨 일이 있는지 살펴봤어요. 그리고는 얼마 전에 저희 집 창고에 살면서 그 배설물, 그거를 마구 싸놓았던 바로 그 고슴도치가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아, 저걸 또 어떻게 치우지? 하고 있는데 은하가 엄마, 제가 치울게요. 빨리 들어가 계세요. 하는 거예요. 너 괜찮겠어? 했더니 엄마는 네, 저 할 수 있어요. 하면서 성큼성큼 고슴도치에게 다가갔어요. 사모님이랑 은총이는 집 안으로 얼른 들어가서 창문을 열고 은하가 어떻게 하는지 내다봤어요. 은하는 꽤 무거운 파란색 삽을 집어들고는 고슴도치의 시체를 그 위에 얹더니 조심조심 집 앞에 세워진 파란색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더라고요. 근데 또 이런 생각이 났어요. 아, 치우긴 치웠는데 죽은 자리에 피가 묻어 있을 거야. 어떡하지? 그래서 이번에는 은총이한테 말했어요. 은총아, 엄마가 저기 밖에 나가면 땅에 고슴도치 피가 묻어 있을 것 같아. 나갈 때마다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이번엔 네가 좀 가서 닦아. 정말 희한한 엄마죠? 속으로는 이건 아니야. 내가 나가야 돼. 그랬지만 발이 땅바닥에 딱 붙었는지 도저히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은총이마저도 엄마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네, 알았어요. 이러더라고요. 그때 마침 모든 일을 마친 은하가 집 안으로 들어왔어요. 은하의 얼굴을 보자 사모님 마음이 너무너무 아프고 미안해서 갑자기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은하야, 엄마가 정말 너무 고맙고 미안해. 그런 험한 일을 하게 해서 했더니 엄마가 무서워하실까봐 죽은 자리에 흙도 덮어놓고 삽도 다 씻어 놓았어요. 그러는 거예요. 정말? 어떻게 그걸 다 했어? 그랬더니 누군가는 해야 되잖아요. 은총이도 엄마도 다 무서워하고 저도 사실은 너무 끔찍했어요. 그런데 아빠도 예전에 죽은 쥐 다 잡으셨잖아요. 그리고 똥도 다 빼고요. 하면서 웃더라고요. 목사님이 예전에 중학교 다닐 때 화장실 청소를 하게 되었대요. 화장실 안에 너무 냄새가 나서 살펴봤더니 한 변기통에 그게 안 내려가가지고 변기 안이 죄다 그 배설물로 가득 찼더래요. 친구들은 저마다 코를 막 막으면서 마치 그 변기통을 못 본 것처럼 깨끗한 화장실부터 치우기 시작했대요. 그런데 목사님은 교복 셔츠를 접어 올리고 팔을 변기 깊숙한 곳에 집어넣어서 그걸 다 뺐대요. 그리고는 세제를 넣어서 깨끗하게 청소를 마쳤대요. 얼마 전에 그 이야기를 들은 은하와 은총이는 이렇게 물었어요. 아, 왜 그걸 아빠가 하셨어요? 누군가는 해야 하니까. 은하도 누군가는 해야 하는 일을 했을 뿐이라고 말하더라고요. 누군가가 해야 하는 그 일이 힘들고 어렵고 또 더럽고 게다가 끔찍하다면 나야말로 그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대요. 그런 일을 정작 어른인 저는 하지 못했지만 큰딸인 은하가 해냈다는 사실이 그때 정말 고맙고 대견했어요.
여러분이 잘 아는 예수님도 그 누구도 지고 싶지 않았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의 고통을 기꺼이 견뎌내셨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아니 그 일을 왜 내가 해야 합니까? 나는 신인데 왜 그렇게 끔찍한 죽음을 당해야 하죠? 인간들이 자신의 죄값을 치르고 죽는 것이 마땅하지 않습니까? 라고 하셨다면 우린 이 땅에서 이렇게 살다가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희망이 없는 존재들일 거예요. 그렇다면 이 땅에서 잘 먹고 또 좋은 집에서 살고 멋진 차를 타고 다니는 게 뭐가 그렇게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는 언젠가 어차피 죽을 텐데요. 우리를 위해 누군가 반드시 해야 하는 그 일을 예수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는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저 하늘에서의 삶도 꿈꿀 수 있는 거랍니다. 예수님도 죽음을 피하지 않으셨듯이 우리도 친구를 위하여 또 이웃을 위하여 선생님을 위하여 그리고 부모님을 위하여 남이 꺼려하는 일 혹은 피하고 싶은 그런 일들을 마땅히 할 수 있겠지요? 갈라디아서 6장 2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오늘 하루도 기꺼이 다른 사람의 짐을 대신 져줄 수 있는 아름다운 예수님의 자녀들이 되길 기도할게요. 감사합니다. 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때로 정말 더럽고 냄새가 나고 보기에 끔찍한 일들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저희들을 위하여 그러한 죽음을 감내하셨습니다. 저희들도 우리의 이웃들을 위해 또 친구들을 위해 또 주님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 그러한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그러한 사랑을 부어주시고 또 그러한 선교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Jambo, jambo bwana, habari gani? Mzuri sana. Wageni wakaribisha Kenya yetu, hakuna matata. Jambo, jambo bwana, habari gani? Mzuri sana. Wageni wakaribisha Kenya yetu, hakuna matata.